여태까지 제가 소개팅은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 사실 그때 괜찮았거든. 그때 그 여성분께서 나를 엄청나게 뭐 내가 이런 말 하면 약간 좀 그렇지만 엄청나게 약간 대시도 하고 애프터도 들어오고 해서 그냥 뭐 내 본 모습대로 보여주면은 웃으시고 많이 돌아가실 때 행복하시지 않을까. 사실은 막 이렇게 내가 이렇게 다가가진 않는데 막상 이제 마음 먹고 다가가면 자신은 있죠. 그건 확실히 자신 있습니다. 약간 그런 준비된 남자, 완성형, 모든 게 다 갖춰진 남자, 약간 이런 거를 조금 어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챙겨줄 거 챙겨주고 그 생각도 못한 게 탁 나왔을 때 그런 이제 여성분들이 생각하는, 어? 이거 뭐지? 이 남자 뭐지? 너무 섬세한데? 완벽한 섬세. 기업으로 치면 애플, 감성과 기술과 혁신과 모든 게 다 갖춰진 완전 아이폰 십오 프로입니다. 이제 상도덕에 이제 위배되지 않는 이상 지금 이 홍대 거리에 있는 모든 분들을 꼬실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면 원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모든 여성분들의 마음을 나한테 돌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캐리어가 바로 이겁니다. 마음을 다해서 저를 보여드리고 진심으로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웃는 거 봐.
안녕하십니까.
어, 웃는다, 해맑게.
아, 어, 굉장히 아, 미인이시네.
감사합니다.
많이 발그레. <laughs> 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개그맨 최지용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우수한입니다.
우수한 외모가.
네, 우수한.
어, 근데 이 정도면은 잔잔해. 잔잔해.
아, 아, 웃음 그러면은 직업이 그...
어, 잔잔해.
저는 치어리더예요. 스포츠 치어리더.
아, 치어리더. 아, 그러면 지금은 약간 농구 시즌 아닌가요?
오, 맞아요.
네, 그죠? 예, 예.
네. 어, 농구 좋아하세요?
아니요, 치어리더 좋아해요. 예, 예.
아니 근데 시작부터 flirting을 막 굉장히 잘 던지네.
오.
저게 치어리더 flirting이라고, 예, 저희 아버지한테 배운 flirting입니다.
아 진짜?
치플.
예, 예, 예.
치플?
예, 예.
어,
아, 지금은 취미 활동
저, 저 스포츠 보는 거 좋아해요.
지금은 약간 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아, 제가 웬만해서는 이 목 상태가 괜찮거든요.
네.
제가 김태희나 전지현, 한예슬 보면 약간 이래요.
네. 네. 아, 거기 이제 김태희, 전지현, 한예슬, Let's go.
우수한까지. Let's go.
아 근데 별거 아닌데도 잘 웃어주시네.
어, 어, 어.
소개팅 해보신 적 있어요?
이런 소개팅 오늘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네.
저 진짜 그냥 살면서 한 번?
아, 진짜요?
네, 살면서 한 번. 소개팅이 이렇게 좋은지 알았으면 많이 했을 텐데 그걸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음, 아,
오, 오, 잘 웃어줘.
어, 되게 잘 웃어줘. 오.
혹시 그 원하시는 이상형이나
외적인 거는 사실 좀 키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어느 정도? 아, 근데 농구 지금 이 미터 팔 정도인데
아니, 그거랑 상관없, 너무 거의 나중에.
아, 너무 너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예. 그러면은 한 어느 정도?
칠십 후반?
아, 아, 이게 전구가
오!
아, 예, 괜찮은 거죠?
아,
예, 저, 예. 아니 뭐 키를 보여드리려는 건 아니고.
어, 키 몇이세요?
아, 저 딱 백칠십 후반, 칠십팔입니다.
아, 진짜요?
칠십팔.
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러겠지만 좀 더 커 보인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 예, 예.
어, 오,
한 백칠십팔 점 팔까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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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까지는.
예. 예, 예, 예. 팔 점 팔까지는 커 보인다는 얘기 들어서. 예. 혹시 그러면 또 다른 거는 뭐 외모나,
아, 근데 아무래도 처음 호감 가는 거는 좀 같이 있으면 재밌고 관심 분야 비슷한 게 호감이 가긴 하죠.
음,
좀 취미가 뭐세요?
최근에 약간 좀 춤을
네. 어디서 어떻게 어쩌다가 좀 배우신 거예요?
전에 모창 가수로 원래 활동을 한번 했었거든요.
네.
예, 그때 이제 춤을 이제 댄스를 좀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예, 그 지오디의 촛불 하나.
음,
예, 예, 예.
어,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어. 아, 댄스가 이거 이렇게.
뭐 이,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길이 어두워. 이, 이런 것도 있어요.
어,
길이 어두워. 이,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오, 엄청, 오, 오, 어, 오, 엄청, 오, 오.
많이 해서 올라간다. 어.
오케이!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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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포인트.
뭐야?
아, 그러니까요.
그죠, 그죠.
예, 예, 예. 혹시 올해 이십사 년 목표 있으세요?
목표야? 음, 제가 되게 여러 개 써놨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영 배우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수영, 수영 잘하세요?
저 배영만 해요. 약간, 아, 이 얘기해도 들어도 되나?
어, 네,
그냥 남자애들끼리 수영장 가서 빨개 벗고 배영하거든요.
네. 음, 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약간 와, 애매하다 이거.
춤을 한번 더 출걸.
여기서는 뭔가 이제 좀 해야지 포인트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니까.
뭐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모르고 그래서 뭐가 필요할지 몰라가지고 대충 제가 준비를 몇, 몇 개를 해오긴 했었거든요.
네. 아, 아, 저 그래서 어디 갔다 오신 줄 알았어요.
준비 많이 했네.
우와, 캐리어를 들고 왔어? 궁금해.
지금 아 혹시라도 아, 좀 쌀쌀하면은 제가
여기서 뭐가 빡 나와야 돼.
네.
약간 약간 진짜 옷을 챙겨왔거든요.
어머! 어머!
무릎 담요라고 담요를 했는데 여기 아 포켓몬 좋아하세요?
담요. 포켓몬. 네.
어 그럼 이거 선물로. 예, 예, 어 다행히 그, 선물 선물로 이거.
진짜요? 어, 지금 뜯어봐도 돼요? 근데 이거 안 뜯으셨네요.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일부러 안 뜯고 있었어요.
우와.
오! 올라간다. 좋아한다.
어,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피카츄 좋아하세요?
네, 피카츄 좋아해요.
어,
어머! 집을 털어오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뭐 디퓨저 뭐야?
괜찮으세요?
저거 내가 선물해 준 거잖아.
뭐 맞아.
뭐야?
좋은 기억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을 것 같아가지고.
오, 그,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그 in my bag? 그 가방 속에?
아, 그럴까요? 아, 혹시 아씨 이것도 왜 임직원 판매용이라고 써있지?
와, 근데 그 여- 여성분이 저 다 잘 받아주신다.
<laughs>
저 약간 돗대기 시장 같은데.
아, 이거 다, 다 쓰시고 여기.
액상 전담 필요하시면 배터리 있으세요? 핸드폰 배터리? 애플워치는 안 차시나요?
에?
맞다시랑 비누. 비누가 싫으시면 여기
그만 꺼내. 이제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돼.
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제발 그만해.
아, 예.
네. 어, 사람, 우와.
섬유, 섬유 탈취제도 있고 다른 거 필요하시면.
형이 흐름이 좋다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막 몰아붙이고 있거든?
맞아, 맞아.
근데 여성분이 그만하라고 했는데 지금 계속하니까 이게 지금 텐션이 떨어지고 있어 지금.
아, 흥미 떨어졌어. 아, 흥미가.
차 그 스크래치 나면은 이거 지우는 건데 그 혹시 혹시라도. 네.
어, 드셨나봐요?
네. 두 알 먹었습니다. 예전에 아파가지고.
아, 아, 예전.
악기 다루는 남자 어떻게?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아살라토라는 아프리카 전통 악기, 약간 타악기고.
오, 네, 좋아요, 좋아요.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어, 보통 어떤 노래로 많이 맞추세요?
그러면은 제가 불렀던 약간 좋아하는 노래 중에 발라드로 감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어, 네. 감사요?
김동률의 감사.
어, 네.
잘 못해서. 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그만해, 그만해.
아, 있음 그대에게 이, 이런 악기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삐에로 같지 않아?
이, 이런 악기입니다. 아니, 아니면 다른 악기도 단, 단소 좋아하시나요? 어, 어, 대단합니다.
어.
이제 연습 시작하는 단계라서 나중에 어, 나
아, 네, 괜찮아. 나중에, 네네네. 아, 나중에 다른 분께 네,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단소 안 좋아하시는구나.
음.
그냥 단소살인마 그거라도 따라하지 차라리.
아, 그걸 아, 단소살인마. 아, 쌤이가 잘 되는 이유가 있어. 제가 사실 연애나 뭐 이런 거를 잘 못하거든요.
네. 음.
소개팅도 못 해봤고.
네.
그래서 플러팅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잘 못해요. 그래서 혹시 플러팅 같은 거 아시는 거 있어요?
음. 어, 툭 챙겨주는 그런 거? 다 같이 있을 때 이 사람만 알게 이렇게 툭 챙겨주는 거?
음,
다 챙겨주는 게 아니라. 또 거기서 나온,
아, 그 가방 그만 썼으면 좋겠는데.
또 거기서 나온.
뭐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오, 오.
성공.
오, 올라갈 때
이제, 네.
예, 예.
우와.
상품권 필요하실 것 같았어요.
어, 이런 플러팅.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잖아.
상품권, 상품권 신세계잖아.
좋아한다니까.
신세계야.
근데 이건 약간 너무 사기치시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어.
예, 예, 예. 아, 아니 그 그건 아니고, 예, 그 이번에 어머니 아버님 용돈 드릴 때 봉투로 쓰시라고 봉투만 챙겨왔습니다.
아, 멍청.
예, 예, 그죠, 그죠.
진짜 설레는 그 느낌. 어떡하지?
봉투 만.
봉투 많이.
아이씨.
나야.
진짜 미. 진짜 씨.
아니, 아니.
사람을 이렇게 준다고 해놓고서는 그럼 그 뒤에 오르겠냐고요.
아니 그래도 한번 맛 봤잖아요. 예. 예, 다음에 만났을 때는 내가 준비를 하지. 근데 처음 보는 여자한테 십만 원 이상을 어떻게 태우냐?
원래 달달한 거 좋아하세요? 커피?
네, 저 <clears throat> 바닐라 라떼 제일 좋아하고.
어,
바닐라 라떼 좋아하세요?
어, 가끔 먹어요, 가끔.
그러면은 이제 바닐라 라떼 먹을 때마다 제 생각.
근데 진짜 거의 안 먹긴 해요.
아, 진짜요?
이제 안 먹힌다는 게 너무 많이 느껴져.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하겠다는 거지.
그러네.
어차피 다 얼음 들어가는, 그죠?
어, 아, 네, 같은 아이스긴 하죠.
아이스 아이스. 음, 시원한 거 드실 때마다. 저도 약간 카레나 뭐 단무지, 네.
어,
길 가다가 어린이 보호구역 볼 때마다.
지용이 형 살짝 포기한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오빠 웃어. 웃으라고.
어, 나 잠깐 다, 다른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어, 혹시 어떠셨는지 약간 좀 불편한 건 없으셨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준비 많이 해 오셔가지고 신기했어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완전 준비성이 철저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완전 준비.
어, 잠시만요. 저 뭐 있을걸요? 혹시 다트 하세요?
다트요? <laughs> 어머, 이거, 어, 뭐 휴대용 같아요?
다트.
이거 어디다가 던지는 거예요? 판이.
그 뭐 아무데나 뭐 싫어하시는 분?
아, 아,
네, 앞에가 날카로워서. 예.
아.
그, 어, 혹시 포커 좀 칠 줄 아시나?
막바지니까 지용이 형이 점수 올리려고 지금 뭐라도 쥐어 짜내는 거야 지금.
아, 뭐라도 하려. 네, 예, 예. 약간
아니, 저 안 해봐가지고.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어, 어, 예, 예, 예.
저 손 잘 씻습니다.
아, 진짜요? 나 혹시.